예, 오늘은 어, 파주에 친척분이 어, 요양원에 입원해서 한번 어, 면회하러 왔습니다. 왔는데 파주입니다. 이게 어, 여기 그 시골 동네 그 길이 보이고 바로 여기, 어, 여기는 지에스 이십오예요. 어, 여기가 참 명당이에요. 명당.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 보시죠. 명당 에너지 돌죠. 이렇게 명당입니다. 이렇게. 어, 지에스 이십오 명당에다 잘 잡았어요. 이렇게 명당인데, 어, 보시면 여기, 어, 요양원은 보시면, 어, 이렇게 마이너스로 흐릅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에너지가 있죠. 이렇게 마이너스로 흘러요. 그래서, 어, 조금 제가 바로, 어, 청, 어, 저 뒤에도 보시면 빨간 벽돌에 새로, 어, 옮기려고 저 빨간 벽돌을 새로 지었는데 저기 똑같은, 똑같은 에너지가 나올 겁니다. 보시면 똑같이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떨어지죠. 예, 마이너스 에너지가 떨어지는데, 어, 제가 바로 여기서, 어, 천기를 받아서 플러스 명당 에너지로 바꿔드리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아, 여기 마이너스 에너지에 있던, 어, 요양원인데 플러스 에너지로 바꿨습니다. 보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어, 플러스 에너지도 돌죠. 이렇게. 예. 플러스 에너지로 바꿨습니다. 여기, 어, 수맥하고 커리맥이 존재하는, 어, 마이너스 터였는데 플러스 에너지로 바꿔드렸습니다. 여기를 저, 저, 저쪽 끝에까지 건물 다 바꿔드렸어요. 원래 여기 뒤에서는 플러스 에너지가 나오는데 명당 에너지가 나와요. 이렇게 나오는데, 어, 여기 건물은 마이너스 에너지가 나오길래 여기 저희 친척분이 와 계시는데, 어, 그래서 제가 플러스 온 김에 플러스 기운으로 바꿔드렸습니다.
아, 칠십.
이렇게. 어, 제가 현장에 안 와도 되지만 왔으니까 보고 정확하게 만들어 드리고, 어, 천기를 넣어 드렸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어, 계시는 분들이 빨리 캐차해서, 어, 집에 가-, 돌아가실 수 있도록, 가족품으로 돌아가실 수 있도록, 빨리 갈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어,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